자, 여기서 어, 세게 쳐서, 네, 요런 티 있을 때, 네, 세게 쳐가지고 일직선으로 구멍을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유리한 방향으로 한번 끌어보세요. 예. 예. 여러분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한번 쳐보셔야 돼요. 자, slowly하게 한번 쳐볼게요. Slowly. 자, 두께는 두껍게 두, 두툼하게 잡으시고 부드럽게, 예, 그냥 갖다 대는 느낌으로. 예. 얘는 뭐 그냥 보통 이 정도로 이렇게 쳐주거든요. 네, 깔끔하게 딱 치기 치는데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했습니다.